비주얼부터 실력까지 고루 갖춘 K-POP 걸그룹 중 연습생 기간이 가장 길었던 아이돌 멤버는 누가 있을까요? 연습생 기간이 가장 긴 여자 아이돌 그룹 멤버 TOP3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블랙핑크 제니입니다. 현재는 세계적인 걸그룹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YG의 4인조 걸그룹 블랙핑크. 블랙핑크 멤버들 중 제니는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연습생 생활을 해왔습니다. 1996년 1월 16일생으로 올해 나이 28살인데요. 만 9살에서 14살까지 뉴질랜드에서 공부하던 제니는 가수의 꿈을 품고 만 14살 중학교 2학년 때 한국으로 귀국한 후 2010년 8월에 YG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했는데요. 또한 제니는 블랙핑크 멤버들 중 가장 긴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같은 팀 멤버 로제는 4년, 리사와 지수는 5년, 마지막으로 제니는 약 6년 동안 연습생 생활을 해오다 2016년 8월 8일 블랙핑크로 정식 데뷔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걸그룹 트와이스의 리더이자 메인 보컬 지효입니다. 지효는 2005년 7월 15일부터 2015년 10월 20일까지 무려 10년이 넘는 연습생 생활을 견뎌낸 걸로 알려졌는데요. 사실 지효는 트와이스 멤버 정연 그리고 나연과 함께 식스믹스라는 걸그룹으로 데뷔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4년 4월 세월호 사건이 터진 후 전국적인 애도 분위기에 식스믹스의 데뷔는 기약 없이 미뤄졌습니다. 그러던 중 함께 연습했던 멤버가 하나 둘 소속사를 나가며 사실상 데뷔가 무산됐는데요. 당시 지효는 10년이나 연습생 생활을 해서 갑자기 다른 진로를 찾을 수 없었고 데뷔가 무기한 연기된 상황에서 스트레스가 심해서 잦은 폭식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JYP 연습생 16명의 경쟁을 담은 서바이벌 프로그램 16이 시작되었으며 지효는 최종회에서 트와이스의 멤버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연습생 기간이 가장 길었던 아이돌은 걸그룹 빌리의 문수아입니다. 수아는 2010년 YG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출신으로 GDN탑의 뻑이가요 뮤직비디오와 퓨처21에 등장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수아는 YG 엔터테인먼트 소속 당시 연습생 신분으로 언프리티 랩스타2에 참여했으며 10년이라는 긴 연습생 생활을 YG에서 보내다가 퇴사했는데요. 그러다 2019년 베스트 보컬 앤 댄스 아카데미에서 미스틱 스토리 오디션에 최종 합격하며 2년간의 연습 생활을 거쳐 걸그룹 빌리로 데뷔했습니다. 수아가 데뷔까지 걸린 시간은 총 12년으로 현 아이돌 중 가장 긴 연습생 기간을 보낸 아이돌로 꼽힙니다. 지금까지 K-POP 걸그룹 중 연습생 기간이 가장 길었던 아이돌 멤버 TOP3를 알아보았습니다.